재밌는 뇌 이야기, 뇌 안에 숨겨진 행복 비밀 두 번째 시간으로 뇌의 쾌감회로 살펴봅시다. 이 영상은 도파민 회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파민은 이 회로를 따라서 뇌 전체로 뻗어나갑니다. 뇌라는 녀석은 도파민을 사용해서 스스로 즐기는 객체라 할 수 있어요. 중독은 육체와 외부 상황 무시하고 뇌 보상체계, 이것을 도파민 반복 루프로 구성해서 뇌 스스로 즐기는 체계를 만들어요. 도파민이 생성되어 영향을 미치는 과정을 봅시다. 도파민은 변연계 아래에 있는 중뇌의 복측에 위치해 있는 흑질에서 생성돼요. 도파민은 검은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흑질이라 불리는 에이텐 신경에 가장 많이 집중돼 있어요. 에이텐 신경은 중뇌에 있으며 여기에 수많은 신경가지를 뻗어서 각종 정보를 전달합니다. 크게 세 가지 뇌 부위로 퍼져요. 첫째, 원시 욕망의 뇌이며 호르몬 조절인 시상하부로 갑니다. 따라서 이 도파민계가 이상이 생기면 호르몬 분비에 이상이 와요. 둘째, 감정의 뇌인 변연계로 갑니다. 분노나 공포 같은 감정과 기억과 학습과 관계되기 때문에 이 부위의 이상으로 정서장애나 기억장애 발생할 수 있어요. 셋째, 인간 정신과 지식을 총괄하는 대뇌피질로 퍼져 올라갑니다. 대뇌피질 중에서도 고등뇌, 창조의 가장 중요한 부위인 전전두엽으로 올라가요. 이처럼 에이텐 신경은 뇌 여러 부위로 퍼져나가기 때문에 인간에게 다양한 유쾌감을 줍니다. 인간은 대뇌피질을 갖고 있어서 에이텐 신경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요. 사고방식에 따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전두엽에 있는 에이텐 신경에는 자가 수용체가 없어요. 마이너스 피드백이 없죠. 그로 인해서 도파민 과잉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요. 이것은 불가사의한 비밀이에요. 우리 몸은 항상성을 유지하는 메커니즘이 있어요. 한쪽 방향으로 치우치지 않죠. 밀고 당기도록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온이나 심장박동 조절되고 있어요. 몸 곳곳에 자동 제어 장치가 분포돼 있어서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거예요. 호르몬 역시 마찬가지예요. 독성 호르몬 노르아드레날린이 나오면 이것을 억제하는 세로토닌이 나와서 부작용을 막아요. 식욕이나 성욕 등도 욕구가 충족되는 동안에는 쾌감 호르몬이 나오지만 충족되면 억제 호르몬이 나와요. 그래서 욕구를 멈추게 하죠. 아무리 생명유지에 필요한 기본 욕구라도 너무 집착하면 부작용이 따르기 때문이죠. 근데 딱 한 가지 예외가 있어요. 뇌에서 가장 진화된 부분은 대뇌피질 전전두엽이에요. 여기가 활동할 땐 마이너스 피드백이 전혀 없어요. 아무 방해도 받지 않고 얼마든지 분비될 수 있죠. 여러분, 이유가 뭘까요? 가장 진보된 뇌를 사용해서 숭고한 일을 할 때는 쾌감 호르몬이 제한 없이 계속 분비된다는 거예요. 점점 기분이 좋아지고 쾌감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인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런 세계를 지향하라는 조물주의 명령이 아닐까요? 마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이에요. 생리욕구, 안전욕구, 소속감과 사랑에 대한 욕구, 인정을 받으려는 욕구, 자기 실현의 욕구, 낮은 차원에서 높은 차원 욕구를 향해서 상승해요. 인간이 낮은 단계의 욕구에 대한 충족에가, 충족에 머물게 되면 시상하부와 변연계 지시에만 따르는 차원에 주저앉고 말아요. 물론 에이텐 신경은 이런 것들과도 연결되어 있지만 말이죠.
하지만 여기에서 한 단계 더 올라가서 인정을 받으려는 욕구, 자기 실현의 욕구를 충족하려 할 때 고차원적인 쾌락을 누리게 돼요. 이럴 때 에이텐 신경은 지고 경험에 이르게 돼요. 고차원적인 자기 실현 욕구를 달성한 사람들, 그들이 느끼는 최고의 정신 상태를 지고 경험이라 해요. 인간 행복의 절정을 경험한다는 말이에요. 결국 인간이 가장 행복하, 행복하게 느낄 때는 권력이나 명예를 얻었을 때가 아니라 자기 존재 의미를 구현할 때라는 거예요. 자신의 존재 의미를 구현하면서 자기 개발을 안 할 경우에는 어느 한 곳에 지나치게 집착하는 경향이 있어요. 엄마의 경우라면 지나친 자식 걱정, 자식 집착에 빠지는 거예요. 중뇌에서의 도파민 과잉과 연결해서 설명하는 학자도 있어요. 자식의 경우 어렸을 때 내가 하고 싶은 일, 하고 싶은 것 하지 못했다. 커서도 내 주도적으로, 자기 주도적으로 살지 못했다. 이 경우에 도파민 생성 부위의 연결이 부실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도파민 회로가 환경에 따라서 이 부위의 연결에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시사해요. 도파민은 브이티에이, 즉 복측 피개와 흑질 치밀대에서 생성되어요. 뇌 중심의 측좌핵을 거쳐서 전전두엽으로 뻗어갑니다. 전전두엽에서 도파민이 분비되지 않을 땐 대뇌가 아닌 중뇌에서 도파민이 과잉 분비되어서 중독이나 집착에 취약해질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엄마의 집착이 부른 파국, 영화 마더를 통해서 좀 자세히 살펴봅시다.